인생 명언 스토리 김봄입니다. 백만장자 시크릿 명언입니다. 내 인생은 내가 만든다. 내 인생은 내가 만든다. 부자는 내 인생은 내가 만든다고 믿습니다. 가난한 사람은 인생은 우연히 만든다고 믿습니다. 당신을 성공하게 해줄 수 있는 사람은 당신입니다. 생각은 당신의 마인드가 만들어냅니다. 마인드는 커다란 생각상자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빚이 있을 때는 더 사들이지 말라는 머릿속 생각 파일이 없으면 그 생각을 할 수 없습니다. 경제적인 성공에 어울리지 않는 생각들을 갖고 있으면 그런 선택밖에 할 수 없습니다. 반대로 경제적인 성공을 지원해주는 생각들을 갖고 있으면 자연스럽게 자동적으로 성공하게 되는 결정을 합니다. 당신은 당신의 행복과 성공에 도움이 되는 생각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우리의 행동은 감정에서 나오고 감정은 생각에서 나옵니다. 부자가 되는 생각이 우선되어야 부자가 되는 행동이 나올 수 있습니다. 우리는 하는 습관이 있고 하지 않는 습관이 있습니다. 책을 읽는 것도 좋지만 읽는 행위와 그것을 행동으로 옮기는 행위는 전혀 다른 차원입니다. 진심으로 성공하고 싶거든 그것을 증명해 보여야 합니다. 행동을 하십시오. 가난한 사람들은 자기 삶에 일어나는 일에 책임을 지는 대신 피해자처럼 굽니다. 피해자인 척하는 사람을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그들이 드러내는 특징 세 가지를 보면 확실히 알 수 있습니다. 비난하고 합리화하고 불평합니다. 자신을 피해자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대개 비난하는 게임에 익숙합니다. 비난과 원망의 대상은 언제나 다른 사람이거나 다른 무엇이나 그들을 제외한 모든 상황과 모든 사람에게 문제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자기 상황을 합리하거나 정당화합니다. 돈이라는 것은 돈이 효과를 발휘하는 분야에서는 지극히 중요하고 효과를 발휘하지 못하는 분야에서는 전혀 중요하지 않습니다. 사랑이 세상을 돌아가게 하는 원동력이 될 수는 있지만 병원이나 교회나 집을 지어주지는 못합니다. 누구 입에 밥을 넣어줄 수도 없죠. 불평불만은 당신의 건강과 부자 되는 길에 가하는 최악의 행위입니다. 당신이 집중하는 곳이 커지기 마련입니다. 이것이 우주의 원칙입니다. 불평할 때 당신은 세상의 모든 나쁜 것을 빨아들이는 살아 숨쉬는 쓰레기 흡입기가 됩니다. 삶의 쓰레기에 초점을 맞추지 않고 쓰레기를 끌어들이지 않을 때 삶은 정말로 경이로워질 수 있습니다. 이 세상에 자신을 피해자로 여기는 부자는 없습니다. 당신의 인생은 당신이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시시각각 당신의 삶에 성공을 끌어들이는 사람도 쓰레기를 끌어들이는 사람도 당신입니다. 지혜롭게 생각하고 말해야 합니다. 내 인생은 내가 만든다. 내 인생은 내가 만든다. 당신을 성공하게 해줄 수 있는 사람은 당신입니다. 당신도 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